최악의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런 오만 이천 달러 부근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안녕하세요. 캔들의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삼 개월이 조금 안 됐죠. 지금까지의 성적표, 그리고 지난 관점 복귀, 그리고 현재 보고 있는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처음 올렸던 관점 이후에 계속해서 적중을 했고, 여기 이제 X표로 친 부분이 틀렸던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손절이 한번 나갔었죠. 그리고 쭉 가서 또 한번 X표가 쳐져 있는 부분, 이 부분이 관점이 틀렸던 부분인데, 이 부분은 사실 단기 관점에서는 맞는 관점이었지만 제가 단기 관점이라고 말씀을 안 드렸기 때문에 그냥 X표를 쳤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구 승 이 패, 승률로 보면 한 팔십이 퍼센트 정도의 나쁘지 않은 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은 전부 다 원본이 폴더에 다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렸는지 직접 보면서 왜 이렇게 관점을 얘기를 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전 관점, 추석 전이었죠. 여기 부분에서는 시나리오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가 있지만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는 하나밖에 없고 그거는 신뢰도가 낮다. 그래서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상승을 베팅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전 여기 영상이죠. 여기에서는 상승을 보긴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지금 하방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 타점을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타점보다 한 오백에서 천 달러 정도 조금 더 하회하긴 했지만 그래도 하회한 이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상승을 이뤄냈죠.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관점이 적중률이 보시는 것처럼 높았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셨던 분들은 그냥 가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난 관점에 대한 영상의 복귀는 여기까지 하겠고, 오늘은 지난 추석 전에 올렸던 영상이었죠. 이 영상에서 남아있는, 그러니까 언급했던 시나리오 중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가장 신뢰도가 높고 어떤 시나리오는 폐기되었는지를 말씀드리면서 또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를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나리오는 제가 십이 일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던 시나리오예요. 지금까지 고점에서 나왔던 조정이 이런 식 노란색 선으로 에이비씨로 끝났다는 시나리오죠. 그리고 B파동은 이렇게 미달형 플랫으로 형성이 돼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C가 나와서 파동이 마무리가 됐다. 그러면 다음부터 나올 수 있는 파동은 상승 파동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ending diagonal 형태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시나리오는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시나리오가 진행이 된다면 A 부분, 그러니까 올라가는 파동이 임펄스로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즉, 즉 상승 파동이 이렇게 강력한 임펄스, 노란색 선의 임펄스로 형성이 되는 게 아니죠. 분명 파란색 선처럼 A, B, C 이런 식으로 C파가 완성이 될 거예요.
전체적인 파형은 이렇게 형성될 가능성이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좀 거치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아직 이 C파동이 끝나지 않았다는 시나리오였죠. 여기까지는 동일한데 이 C파동, 여기 부분이 아직 종료가 안 됐다는 시나리오입니다. 레몬색 선처럼 ending diagonal 형태를 그리면서 내려온다는 시나리오였습니다. 근데 이 시나리오는 가능성을 낮게 봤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는 A파가 끝나고 B가 올라갔을 때 B가 너무 많이 올라갔죠. 이 A와의 길이와 C의 길이를 쟀을 때 C의 길이가 더 짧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C의 길이와 A의 길이가 비슷해지기 때문에 엔딩에 대한 시나리오가 조금 더 희박해질 수밖에 없, 없다고 말씀드렸고 그거는 지금도 관점이 네, 동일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와 마찬가지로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였는데 이 시나리오는 지금까지 내려온 파동이 W, X, Y로 형성이 돼서 아직 Y 파동이 안 끝났다는 시나리오입니다. 그 중에서 Y 파동에서 이 Y가 노란색 선 A, B, C로 형성되는 시나리오였고요. 근데 C 파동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임펄스가 안 되기 때문에 똑같죠. 엔딩 시나리오였죠. 여기서 A, B, C, D, E 이렇게 내려오는 시나리오라고 말씀해 드렸어요. 근데 어, 가능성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굉장히 낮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랑 같은 이유예요. 여기가 레몬색으로 A, B, C, D, E로 형성이 된다면 C선의 길이는 A보다 짧아야 됩니다. 피보나치를 재보면 C가 이 일 대일 지점인 여기 전에서 끝나야 되죠. 그쵸? 이런 곳에서 종료가 돼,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데서 종료가 되고 이렇게 엔딩이 나온다면 가능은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률을 낮게 보는 이유는 원서 오 번을 보면 diagonal 패턴에서 삼 파, 그러니까 세 번째 파동, 이게 C 파동이거든요. C 파동의 길이가 통상적으로 웨이브 일, 그러니까 A 파동의 영 점 육일팔을 형성한다고 나와 있죠. 그렇게 파동을 카운팅을 했을 때 C의 지점이 여기 보시는 빨간색 박스 영 점 육일팔 지점, 그러니까 여기서 종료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통 통상적으로. 그러면 벌써 이렇게 형성이 되면 레몬색 선을 보세요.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ending diagonal 패턴이 아니죠. 그래서 이 시나리오는 저는 좀 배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나리오는 제가 가장 확률을 높게 보고 있는 시나리오인 이 Y파 삼각 수렴입니다. 고점에서 떨어진 파동에서 W가 여기서 끝나고 X파는 X파의 특징답게 빠르고 강하게 올라간 X파, 그리고 Y파는 굉장히 길고 시간이 지루한 Y 파동이 끝나고 폭등을 하는 시나리오죠. 이 시나리오를 가장 메인으로 보는 이유는 첫 번째가 거래량이고 두 번째가 비율이에요. 그 두 가지가 다 충족을 합니다. 먼저 거래량부터 보시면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빨간색 선을 보시면 추세로 감소하는 게 보이시죠? 항상 삼각수렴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 가장 우리가 우선시해야 될 게 바로 이런 부분, 거래량입니다. 추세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 방향대로 거래량도 따라서 추세로 감소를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추세로 완벽하게 감소를 했죠. 자, 두 번째 근거죠. 비율입니다. 로버트 발란 원서를 보면 삼각수렴 비율에 대해서 명시해 놓은 건 영 점 육일팔이죠. 그러니까 인접 파동에 대한 교대가 아니라 한 칸 떨어져 있는 파동에 대한 비율이에요. 이 A 파동의 길이와 C 파동의 길이가 영 점 육일팔의 비율 관계, 그리고 B 파동의 길이와 D 파동의 길이가 영 점 육일팔 비율 관계를 성립을 한다고 나와 있죠. 그럼 A 파동의 길이와 C 파동의 길이는 육일팔 비율 관계를 성립을 합니다. B 파동의 길이와 D 파동의 길이도 육일팔을 성립을 하죠. 이렇게 비율적으로 굉장히 이상적인 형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삼각수렴에 대한 시나리오가 신뢰성을 얻는 겁니다. 자, 문제는 지금 D 파동과 E 파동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D가 여기서 나오고 E 파동이 이렇게 짧게 끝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형성이 되고 지금이 상승 파동이라면 앞으로는 무조건 계속 상승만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D가 여기서 끝났고 E가 안 나왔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된다면 또 한 번의 큰 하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동은 어디까지 진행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파동의 최대, 그러니까 가장 많이 진행될 수 있는 범위는 어디냐? 이 파동의 최대 진행 범위에 대해서 C까지로 정의를 해놓고 있어요. 그러면 최악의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런 오만 이천 달러 부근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관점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ending diagonal 상승 시나리오. 이 시나리오도 에이비씨로 상승하기 때문에 단기간은 하락을 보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하겠죠. 이 번 ending diagonal 하락. 이 시나리오는 당분간의 상승은 없다. 계속해서 하방을 봐야 된다. 자, 삼 번 삼각수렴 이후의 상승이지만 이런 식으로 이 파가 끝났는지 혹은 지금이 D고 E가 아직 남아있는지 그것은 알 수가 없다. 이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하는 게 이 번 하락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이 번은 지우고 그러면 일 번, 삼 번이 남죠. 그러면 상승은 상승인데 하락했다 상승이냐 아니면 바로 상승이냐 둘 중 하나죠. 저는 그 중에서 이렇게 삼 번 시나리오를 가장 메인으로 보고 있고 저는 이 파가 아직 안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 봤을 때 이 파동이 이렇게 굉장히 짧게 형성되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보통 이 파동은 어떻게 형성되냐면 페이크 아웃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락하는 척을 많이 한다는 얘기죠. 겁을 한 번 더 주면서 A와 C 라인, 이 빨간색 라인을 브레이크하면서 우리에게 모두 다 혼란을 주고 그 다음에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유가 보통 이렇게 삼각 수렴 부분을 돌파를 할 때 어떤 식으로 거래량이 형성이 되냐면 이런 식으로 추세로 감소하던 거래량이 이 긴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나, 나갈 때가 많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터진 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모양새가 좀 아니죠. 그래서 저는 조금 염려스러운 거예요. 지금 상승하는 게 좋기는 하지만 이게 진짜 상승일지 아니면 이 파가 나오고 하, 상승일지를 고민을 하는데, 저는 그중에서 이 파가 나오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큰 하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상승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분석을 마무리를 하겠고, 여기서 지금 고점에서 하락 캔들이 나올 때 이제 뭐 녹화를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제 곧 텔방을 만들면 이런 지점에서 유효한 캔들이 나왔을 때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텔방을 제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이번 주 안으로 공지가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그때 조금 더 우리가 정확한 좀 타점에 대해서 같이 어, 공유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 지금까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